자, 이제 철도 필기시험까지 삼 일 남았거든요. 삼 일. 삼 일 남았는데 오늘은 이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하려 해요. 자, 아시다시피 올해 사월부터 필기가 바뀌었어요. 바뀌면서 이제 사람들이 문제에서 많이 어려워지니까 떨어지고 떨어지니까 재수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단 말이에요. 사월부터 이제 재수, 그러다 이제 칠월 달에도 한번 일어나고 하니까 이제 이번 시월 달에 재수생들이 엄청 많이 늘어났거든요. 이러면서 문제가 발생한 게 재수생들은 몰려오고 이제 지금 현역으로 봐야 하는 사람들도 있다 보니까 이제 이 시험장에 자리는 적은데 사람이 많아가지고 이제 지금 아카데미에 다니는 사람들도 필기 접수를 실패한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자, 일단은 문제가 어려워졌으니까 한 번 떨어지는 건 괜찮아요. 왜냐, 이 시험이 아이러니하게도 필기, 아니, 이 철도 시험이라는 게 철도 전공자들도 많이 치긴 하지만 제가 느끼기로는 일반인들이 더 많이 봐요. 이제 제가 있던 경일대 아카데미에서는 서른 명 중에 저처럼 철도를 전공한 사람이 저 합쳐서 세 명이었어요. 세 명. 근데 이 세 명도 학교를 한 학년만 마치고 와가지고 솔직히 아는 게 없어요. 거의 일반인이에요. 그래서 거의 일반인 서른 명이서 시험을 보는 건데, 자, 첫 번째로 떨어지는 건 괜찮아요. 어려우니까. 자, 문제는 여기서부터 발생해요. 한 번 떨어질 때, 이제 첫 번째로 떨어질 때 시험 문제가 어렵다 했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몇 점 차이로 떨어질까요? 한번 생각해봤어요? 시험이 어려워졌고 한 달, 두 달 동안 이제 필기를 빡세게 공부했어. 자, 많아봤자 이제 대부분 사람들은 한두 문제 차이로 떨어져요. 전체 평균에서. 그러니까 평균이 육십 점을 넘어야 한다면은 이분들은 이제 오십팔, 오십구, 오십칠 이 정도로 떨어지는 거죠. 저는 좀 많이 틀렸어요. 처음에 여섯 문제 차이로 오십사 점 오였나? 그 정도였어요. 평균이. 자, 생각만큼 이제 그 맞춰야 하는 점수보다 갭이 별로 없죠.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 건데 무슨 말이냐? 어, 내가 한두 문제 차이로 떨어졌네? 그럼 다음 시험에서는 내가 조금만 하면은 되겠다. 자, 어떻게 보자면 그 말이 맞긴 한데 이 말이 독이 됩니다. 왜냐?
엄청 빡세게 공부해가지고 안정적인 점수로 그 합격하려 해야지, 많은 분들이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되겠지 하고 노력을 잘 안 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다 두 번째 시험 때도 떨어집니다. 어떻게? 첫 번째 시험처럼 이제 한 문제, 두 문제 차이로. 자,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자, 열심히 했는데 운이 안 좋거나 뭐 방식이 잘못돼가지고 이제 안타깝게 이제 듣는 걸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제 웬만해서는 열심히 안 해가지고 되는 경우가 많다. 그렇습니다. 자, 제 영상을 본 사람들이면 알 거예요. 제가 뭐 머리가 좋은 건 아니지만 진짜 죽어라 열심히 했어요. 필기를. 자, 그때 제가 첫 번째 시험에서 오십사 점을 받았다면은 저는 열심히 죽으라 해가지고 두 번째 시험 때 칠십 얼마를 받았어요. 칠십삼인가? 그냥 칠십? 이게 평균 올리기가 정말 쉽지 않아요. 왜냐? 제가 첫 번째 시험 봤던 때랑 두 번째 시험 봤을 때 완전히 달랐어요, 문제가. 두 번째 시험을 준비하면서 아, 나는 지금 노베이스다 생각하고 완전히 더 죽으라 해야 합니다. 근데 그거를 많은 분들이 안 해요. 거기에서 이제 차이가 나오는 겁니다. 자, 다 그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웬만해선 그렇다. 이게 처음엔 못 느끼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아카데미 수료하고 내가 이제 학습을 위해서 피티에스, 에프티에스를 많이 만져보고 싶다. 근데 난 수료를 했으니까 그 다음 기수 사람들이 이제 교육을 받느라 많이 못 만지게 되는 그 시기가 오게 됩니다. 그때 느껴요. 아, 할 수 있을 때 열심히 할걸. 진짜 지금 기회가 있을 때 열심히 해야 합니다. 왜냐? 이 시험이 삼 개월마다 한 번씩 시험을 봐요. 내 옆에 있는 사람은 이제 해서 붙었는데 내가 만약 못 붙어버린다. 저 사람은 삼 개월 동안 놀 동안에 나는 계속 공부해야 하는 겁니다. 얼마나 힘들어요 이게. 안 그래요? 그리고 이 필기라는 게 결국에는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내 옆에 있는 사람과 경쟁하는 게 아니에요. 내 자신과 싸우는 건데 내가 만약에 첫 번째 시험에 떨어졌다? 그러면 더 열심히 준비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자, 첫 번째 시험은 어렵고 시간도 많이 없었으니까 떨어지는 게 당연해요. 한 번에 붙는 게 더 신기할 정도예요. 자, 머리가 안 좋은 거는 진짜 괜찮은 건데 열심히 해야 할 때 안 하는 거다? 그건 진짜 용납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필기할 수 있을 때 열심히 하세요.
이제 안 그래도 이제 필기시험이 또 어려워진다는 말이 있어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될, 될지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네, 진짜 열심히 하셔야 한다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이게 한두 번 떨어지면은 그래도 할 의지가 있거든요. 뭐 약해지긴 하겠지만. 근데 그 이후로 막 세네 번씩 계속 떨어지고 하면은 사람이 이제 아, 그만두자 이런 마인드가 생겨요. 그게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열심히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네, 필기뿐만 아니라 기능 시험도 정말 열심히 해야 합니다. 뭐 잘하실 거라 믿고, 네, 수고하세요.